출애굽의 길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신의 아들로 군림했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짐승에 불과했던 애굽의 통치자 바로에 대해 묵상합니다.
이집트의 거대한 오벨리스크는 태양신의 빛이 굳어진 것으로 하늘의 은총이 내려오는 통로였습니다.
파라오는 그 막대한 은총을 철저하게 독점하여 이집트 백성 위에 우뚝 군림하는 무소불위의 절대 권력자였습니다.
파라오는 번영의 상징인 신성한 황소의 힘을 세상에 과시했습니다.
스스로 나일강의 범람을 예측하고 우주의 질서를 다스린다고 굳게 믿었습니다. 문명이라는 명분 아래 자신의 권력을 그토록 철저하게 신격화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요셉의 암소 꿈을 통해 애굽의 풍요가 얼마나 취약한 모래성인지 폭로합니다.
신을 자처하던 권력자 바로조차 앞날을 알 수 없어 깊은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그는 결국 하나님의 지혜 없이는 아무것도 내다볼 수 없는 나약한 인간이었습니다.
에스겔 선지자는 이 거짓된 권력을 철저히 해체합니다. 하나님은 스스로를 높인 바로를 강에 누운 큰 악어라 부르며 꾸짖으십니다. 그의 가장 큰 죄는 이 강은 내 것이라, 내가 만들었다 라고 선언한 교만이었습니다.
바로는 나일강이 베푸는 은혜를 오직 자신의 능력으로 이룬 거대한 업적이라 착각했습니다. 스스로 신이 되려 했던 오만한 권력을 향해 하나님은 갈고리를 꿰어 강 밖으로 끌어내시겠다는 무서운 심판을 마침내 선언하십니다.
생명을 억압하며 자신의 왕국을 건설하는 권세는 결국 심판 앞에 결국 무너집니다. 또 오늘날에도 자신이 이룬 성취를 향해 이것은 내 것이라, 내가 만들었다고 외치는 수많은 파라오들이 우리 주변에 존재합니다.
혹시 우리 내면에도 이런 작은 파라오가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직 나의 힘, 나의 땀과 노력만으로 내 삶의 이 강을 만들고 참으로 풍요롭게 채웠다고 거만하게 착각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진정한 풍요는 결코 내가 만든 제방 안에 있지 않습니다. 생명의 참된 근원은 오직 창조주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내가 모든 것을 이뤘다는 헛된 착각을 온전히 버리고 참된 주권자이신 하나님만을 바라보아야 할 때입니다.
나의 성취라고 믿었던 모든 것을 십자가 앞에 온전히 내려놓읍시다. 무너질 모래성을 짓는 헛된 수고를 이제는 멈추고 내 삶의 진정한 주권자이신 창조주 하나님께로 겸손하게 시선을 돌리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주여, 세상의 허무한 권세가 아니라 역사를 주관하시는 주님을 신뢰하게 하소서. 오직 하나님의 인도와 섭리만을 의지하는 자유로운 백성으로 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